안녕하십니까, 경상도 준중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할아버지가 어제 포터 새 차를 뽑았습니다. 새 차에는 이름은 이제 포터 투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고요. 이거는 고속 일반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전기차고, 자, 새 차니까 좀 반딱반딱하죠. 좀. 전에 있던 제, 전에 있던 그 옛날 차를 팔고 이 차를 샀습니다. 조기 폐차시키고. 이거 보시면 이게 그 배터리 겁니다. 배터리 충전한 거. 이거를 한번 눌렀다가 떼면 이렇게 열립니다. 여기 배터리 표시하는 거 있고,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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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충전. 이거 아유, 두 개가 열려. 이게 일반 충전, 밑에는 급속 충전입니다. 이거를 다 닫아주고 다시 한번 딱 깍 하면 다 틀리고. 야, 이거 샤시, 아니 샤시래. 왜 계속 샤시로 하죠? 적재함 너무 좋습니다. 너무 커요, 너무 커. 아니, 너무 큰 건 아니고 너무 깨끗합니다. 이브이 어쩌고 써있고, 현대 최대 적재함 일 톤. 당연히 일 톤 차니까 일 톤이겠죠. 여기 보시면 이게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양쪽에도 있었고 여기도 있습니다. 두 개, 두 개입니다. 배터리가. 이제 여기는 이거 밟고 올라갈 수 있게 여기만 있습니다. 참 이게 좀 불편하겠죠. 자, 그리고 앞에 이제 우와, 멋집니다. 역시 새 차. 자, 이거 보시면 이게 그죠 겁니다. 이제 안테나, 이거 안테나 지원됩니다. 자, 보시면 이게 키입니다. 키. 키고 이게 잠금. 이 잠긴 거고요. 이게 열림. 근데 다시 잠궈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포터 블루링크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문 열기가 있네요. 여기서 문 열기를 누르시면, 아유, 이거 아니구나. 저걸 진짜 하고 있네, 다. 보시면 문 열기, 문 열렸죠? 자, 이렇게 문이 열리면 이제 다시 문이 열립니다. 자, 열리죠. 여기 실내입니다. 포터 실내. 여기는 이제 핸들, 처음에 핸들 있죠, 당연히. 일단 할아버지가 비닐로 다 때려가지고 다 뗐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워셔액 넣는 거고, 일단 타서 보여드릴게요. 아이씨. 자, 보시면 핸들이 있습니다. 핸들, 일단 핸들 로고도 이거 마크가 있고, 기어, 기어고 이게 그 이제 하, 그 내비랑 이런 걸 지원해주고, 여기 뭐 각종 뭐 히터 이런 거 있고, 또 앞에 보시면 계기판, 여기 보시면 이게 스피커입니다.
뭐가? 어, 스피커입니다. 일단 이게. 요거는 이제 백미러 하이패스도 되고요. 그리고 뭐 대충 충전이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 파킹 요게 이겁니다. 오토 홀드 무슨 드라이브 모드. 자, 이거 시동키가 요겁니다. 요거 보이시죠? 여기는 뭐 브레이크, 악셀, 브레이크밖에 없지만, 자, 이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어? 아, 맞다. 스마트 키가 이거 안에 없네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스마트 키를 갖고 왔고, 이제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됩니다. 앞에 이렇게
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은 나쁩니다.
어떻습니까? 좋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브레이크 밟고 이거를 한번 누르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이게 시동 걸린 겁니다. 이게 걸린 거예요. 아무 소리 안 나죠? 이게 전기차입니다. 좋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거, 이거, 이거 하고 R로 넣으시면 이렇게, 이렇게 뜨고, 뒤에는 이런 소리가 납니다. 네, 그렇고요. 여기 뭐 에코, 지도, 지도 있습니다. 지도. 뭐 에어컨이 켜져 있나? 음, 그리고 블루링크 뭐 이런 거 있고, 여기 날씨 뭐 스포츠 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스포츠인데 디브이디, 디엠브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뉴스도 나옵니다. 좋습니다, 이 차. 어떻습니까? 그리고 깜빡이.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 저도 차 어제 와가지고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일단 시동을 끄고, 시동 끄면 다다단 다다단 하면서 꺼집니다. 여기 뒤에는 이제 열선이 돼 있고요. 이제 열선 돼 있고, 그리고 또 여기 위에 요거, 이거 뭐라 하지 이걸? 어쨌든 햇빛 가리개. 자, 핸들이 좀 약간 달라졌습니다. 언제부터 달, 이 핸들이 언제부터 달려졌는지 모르, 예, 언제부터 달려졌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포터 이거 전기차에도 그게 있답니다. 그 시리즈 같은 거. 요 어떤 거는 이 옵션이지, 프리미엄이랑 일반 전기 옵션이 있다는데, 프리미엄은 아마 여기에 그 블루투스 그거일 거고, 일반은 여기 그냥 그 꼽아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 꼽아서 하는 거 있고, 여기 또 뭐 딱 여기 유에스, 아, 유에스비, 유에스비 밑에 여기, 여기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거, 그 C타입인가 그거 있고요. 요 차량 방지 이것도 있고, 미끄럼 방지, 이, 이 차량 이탈 방지고, 이거 내리시고. 와, 방금 차가 아니라, 자, 그리고 아 맞다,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이제 여기서 차를 잠그면 네, 이렇게 됩니다. 좋습니다. 와, 판스프림은 뭐 세 장? 네 장? 세 장인 것 같고 뭐 똑같습니다. 뭐 뒤에는 뭐 달라진 거라 하면 뭐 이런 게 박혀 있든가, 번호판이 요 초 파란색이든가, 뭐 이거는 그 메인 배터리 같고, 메인 배터리 그냥 배터리 같고, 요 적재함 뒤를 보시면 약간 요 배터리 선 같은 게 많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을 이제 보시면, 아 맞다, 문 잠갔지. 아, 좋습니다. 좋아요. 차. 야, 이 차 한 사천만 원? 듣기로는 사천만 원에서 사천이백만 원이었나 들었는데 좋네요. 좋아, 좋아. 확실히 새 차가 좋네, 새 차가. <laughs> 자, 와, 현대차 주시하십니까? 이게 현대차입니다. 그래도. 자, 이상 농사달인, 아니, 어이구, 농사달인이라면 안 지지. 경상도 중립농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농사!